극과 극을 넘나들던 봄 날씨가 이번 주에는 제자리를 찾을 모양입니다. 대신 화창한 날씨를 기대하기는 어렵겠습니다. 내일은 온종일 흐리겠는데요. 오후에는 남쪽을 지나는 비구름이 남해안을 중심으로 먼저 비를 뿌리겠고요. 밤부터는 수도권 등 중부를 중심으로 비가 한 차례 내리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5mm 미만입니다. 올봄 유난히 황사가 잦은데요. 이 비가 지나고 나면 또 황사가 넘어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지금 고비 사막에서 황사가 발원 중인데요. 수요일인 모레 오전부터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고요. 황사의 강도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으로 짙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까지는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고요. 전국 하늘 온종일 흐린 가운데 오전에 수도권과 영서지방에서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높아집니다. 서울 12도, 부산 11도가 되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 20도, 강릉 24도, 대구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한동안 예년 수준의 봄 날씨가 이어지겠고 금요일과 토요일 사이에는 또 한 차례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